뭐를 막아요?
길을 왜 막아요?
아니, 집회 장소에서 집회하려잖아.
여기 우리 마을길이에요. 매일
뭐 마을길이야? 아니, 왜 사람을 쳐? 그러면 여기 마을길이 개인 마을길이야.
보장하겠습니다. 현재와 같이 도로 점거 등 불법 행위는 삼가주시고 도로 밖 마을회관 앞 마당에서.
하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새로 부임한 경북경찰청장, 이 뭐하는 짓입니까? 집회도 하기 전에 폴리스 라인을 치고 이 집회의 자유를 미국 놈들한테 갖다 처발라고 우리 주민들을 봉쇄하고 탄압하는 것은 온데간데 없고 도로교통법으로 사법 처리를 한다고. 여러분들 경찰들 잘 들으세요. 군사시설이 아닙니다. 군사시설이 아닌데 군사시설 등 차량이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은 단속해야 될 그 경찰의 권력이 올라가는 차량을 막아야. 우리의 경찰, 경찰 뒤에 숨어있는 저 의리한 국방부 놈들, 이 새끼들은 장병들을 어떻게 했길래 집단으로 코로나 걸리게 하고 성추행하고 은폐하고, 이 씨발놈들이 무슨 국방부입니까? 개새끼들이지. 이럴 때 욕하라고 둔 겁니다. 아니 그런데 무슨 놈의 그 조직은 장관 있고 똥별들 있고 그래 많습니까? 55조부터 서라고 이제 예이 씨발놈들아. 이게 대한민국 국방부인데 무슨 놈의 안보를 맡기고 자빠졌습니까? 제가 지난번 그랬죠. 내가 대통령 되면 대한민국 군대 없애할 겁니다. 용역조 차할 겁니다. 용역 주면은 한 5가면 될 거예요. 시류에 편성하는 놈들, 사드의 본질은 그대로 있고 미국의 침략은 진행 중인데 집권당의 대표라는 놈이나 잠재적 대권을 쥐려고 나온 놈이나 그놈이 오로지 우리가 깨어있으면 걸마들도 어찌하지 못할 겁니다.
사드는 냉전체제의 패권 경쟁을 부활시키는 인류 파멸의 전쟁 무기오니 이를 조장하며 앞장서는 불의한 사람들의 무기로는 평화를 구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참회하게 하시며 소성리의 전쟁 무기 불법 사드를 철거하고 진정한 평화의 길로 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지금 6년 동안 이곳에 앉았겠습니까? 진즉 감옥에다 갖다 넣겠지요. 안 그렇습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은 국민들이 모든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데 어찌 경찰서장 명령에 따라서 의식도 없이 생각도 없이 그런 방송을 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불법이었다면 여기다 놔뒀겠습니까? 그리고 이 많은 사람을 동원했을 겁니까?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해봐도. 를 위해서 이 길에 앉아있는데 그걸 불법이라고 방송을 하십니까?
집회 참가자 여러분, 수차례의 경고방송과 자료법 제185조 일반교통방해죄, 도로에서 교통에 방해되는 방법으로 앉아있는 행위를 금지하는 도로
그리고 이렇게 힘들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야지요. 설득이지 속은 어? 집회 명령을 받고 여러분 이 어머니 아버지들이 할머니들 여기 왜 앉아서 가가지고
해산 명령에도 불구하고 해산하거나 원래의 집회 장소인 마을 형법상 일반교통방해죄, 도로에서 교통에 방해되는 방법으로 앉아있는 행위를 경찰의 해산 명령에 불응할 경우 같은 법 제20조 제2항 제24조 해산명령 불응죄로 현장에서 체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 전쟁을 겪었습니다. 저희들은 전쟁을 싫어합니다. 평화를 원해 살던 우리를 이렇게 개인 체포하고 체포를 하고 사드 빼려고 불법 안 어깁니다.
지금 즉시 아닌 장소에서 이동하여 종교행사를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드를 왜 갖다 놨어요? 사드를 보호하는 여러분은 정말 국가의 위반됩니다.
저희 경찰은 종교행사는 충분히 보장하겠습니다.
사드를 갖다 놓다니 사드 빼내세요.
단 도로가 아닌 도로 밖의 장소에서 종교행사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미군도 빼내세요. 왜 여기다 미군을 갖다 놓고 사드를 갖다 놓고 그걸 보호합니까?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마세요.
네, 이러한 불법 행위는 형법상 일반교통방해죄, 도로교통법상 도로에서의 금지행위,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상 참가자 주소상 위반에 해당합니다.
왜요? 이라고 지키라고요. 당신 뭐야? 어? 경찰이잖아. 여기 위해서 기도하는 정신이에요. 만 100명 손대지 마, 종교안전팀! 종교안전팀 손대지 마세요.
여러분들께 불법 행위를 선동하는 방송을 자제하여 주십시오.
어? 여기 마을에 왜 그러냐고 왜?
흰색 코트 위에 모자를 착용하고 하늘색 티셔츠를 착용한 남성분, 집회 참가자분들께 불법 행위를 선동하는 방송을 중단하십시오.
아, 이 마을에 버스가 들어와. 종교안전팀 종교를 탄압하고 있잖아. 들어오잖아. 안 보이나? 종교안전팀! 우리끼리 눈 감고 있어. 난 시력 종교안전팀! 당신 안 종교 탄압하지 마. 나갈 때 되면 나갑니다. 차 오면 나갑니다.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흰색 코트 위에 모자를 쓰고 하늘색 티셔츠를 남성분, 집회 참가자들에게 불법 행위를 선동하는 남성분을 처단하십시오.
어디에서 억지로 안 해요. 종교안전팀! 마세요. 종교 탄압하지 말고 물러서세요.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종교안전팀 평화를
해당될 수 있습니다.
나를 씻어서 가보라지.
여러분들께서 물러서주시기 바랍니다.
종교안전팀 알아. 내가 도로 몰라? 내가 도로 몰라 그러냐고.
여러분들의 불법행위에 대해서
내가 도로 몰라 그러냐고. 종교 탄압하고 있는 겁니다. 교무님 말씀 들으세요. 교무님 지금 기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무리하게 물리력을 행사해서 신자들을 이겨 사는 행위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도로에 앉아서 처벌될 수 있음을 강력히 경고드립니다.
천지야 심정 만사여
안전한 마을 안쪽으로 이동하셔서
천지여와
집회 참가자 여러분,
진행해서
아여 천지동심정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이야 심성 아여 천지
남자.
자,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여성 경찰관 무리하게 들지 마세요. 그대로 두세요.
천지여
그대로 두세요. 무리하게 들지 마요.
이러한 불법 행위, 도로 교통, 도로에서의
자, 구두로 마을 안쪽으로 이동할 것을 고지하시고 또 설득하십시오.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위반
무리하게 들지 마십시오.
집회 및
스스로 이동하게 하십시오. 스스로.
참가자 면허 사용 위반에 해당합니다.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경찰의 해산 명령에 불응할 경우
저희 경찰관이 수차례 안전한 마을 안쪽으로 이동해달라고 구두로 고지를 드렸고 또 설득도 했습니다.
이동하여 주시기 여러분들의 불법 행위는 성주경찰서
지금 즉시 도로에서 연장일을 마을 안쪽에 이동하셔서 집회가 허용된 마을 안쪽에서 평화로운 집회를 진행해 주시기
촬영하고 있음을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이야
뒤쪽으로 빠지세요.
동일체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이야 천지영지야 심정
쉬지 마세요.
종교인 여러분, 저희 경찰은
만사여 여자 경찰,
평화적 집회 행사를 최대한 조정하겠습니다.
경찰, 손 대지 마세요. 그지? 교무님 몸에서 손 떼세요.
도로 밖 마을회관 앞 마당에서 행사를
여러분들의 집회 참가자 전원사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영지야 심정 만사여 이하심처 천지여와 동일체야 심정 만사여 이하심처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영지야 심정
적법 절차에 의거해서 현행범행으로 체포하겠습니다.
도로 점거 행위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스스로 도로 점거를 해제하고
천지영지야 심정
도로의 의장으로
주민들은
대한민국의 법이 소성리에서 지켜지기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불법 시설물에 불법으로 공사자재 반입하는 것을 즉시 막아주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 것을 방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맛깔나게 왜 어깨에 손대고 혼자 사는 사람한테 왜 손대냐고 성취해가고 경찰들이 가만히 놔두면 내가 걸어 나간다고 말씀 못 알아들어요?
지금 경찰 여러분은 불법적인 공권력 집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여러분의 행위는 하나하나 기록될 것이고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무리하게 마세요. 스스로 경고를 하세요.
내가 알아서
착용한 남성분.
왜 남의 몸에다 손을 대는 거예요?
관계자 적발하시면
왜 남의 몸에? 여러분들이 불법사들을 보호하고 여러분들이 불법사들을 보호하고 역적짓도 안 하고
행위라고 나 불법으로
내가 뒤로 물러나야지 할머니를 끌어나가야지. 됐어요! 너무입니다.
두 차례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경고드렸습니다.
경고했어요. 경고했어요. 나는 열악한 시민들을 보호하지.
여자 경찰관 그대로 두세요.
경찰이 하고 있다.
공사 차량을 들여놓으려고 2,000명씩 모여서 이 조용한 소성리 마을에서 뭐하는 짓이냐고요. 국가폭력이에요.
자, 여자 경찰관 물리적 접촉하지 마세요.
국가폭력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국가폭력은 오래가지 않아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현행범 체포할 겁니다.
세월은 편한 사람이에요.
다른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불법 행위를 조장하거나 선동하는 발언을 중단하시기
여러분은 월급을 받기 위해서 지금 한 사람 한 사람 밖으로 끌어내지만 우리는 월급도 안 받습니다. 모아 공공으로 지키라고요. 놔줘요. 놔두라고요.
공사 방조하는
불법 공사를 여러분들이 방조하고 있잖아요.
경찰 병력 철수하라!
그걸 생각해야지. 불법 공사가 안 들어오면 우리가 왜 아침부터 이 뜨거운 짜증에 여기 앉았겠냐고요.
불법공사 방조하는 경찰 병력 철수하라!
여러분들이
경찰 시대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불법이다! 불법 사드 뽑아내자! 불법 공사 중단하라! 불법 공사 중단하라! 불법 공사 중단하라!